네, 안녕하세요, 서울입니다. 제가 다시 찾아뵀는데요. 이게 면이 쉽게 잘 만들어지더라고, 스파게티가. 대충. 엄마. 이거 만든 이번 토마토 스파게티를 만들어 볼게요. 갑자기 재미 들었다. 나. 이거 쓸 땐 거의 한 통 다 쓰고 남은 걸 이렇게 모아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다는 안 써도 될 것 같고, 이 정도만. 어, 굳었어, 왜 이렇게? 헐, 이거 굳은 거 판 거임? 헐, 왜 이렇게 굳었지? 이게 원래 굳어야 되는 건가? 원래 굳어야 되는 건가? 어찌 싶어. 여기서 찍으면 좋을 것 같네요, 자리가. 예, 원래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. 네, 뭐 이렇게 다 달라붙어. 이 색깔도 묻고. 역시 클레이가 안 좋은 것 같아. 아이고. 네, 리퍼 장착, 깍지 장착. 이제 발사하면 되는데. 발사, 어? 왜 이래 이거? 이상하다. 너 좀 이상해. 이게 왜 안 되니? 진짜 한 개만 넣어야 되는 거지? 한 개 넣어야 되는 건가? 한 통 전부 다? 이게 루포가 자꾸 고장난 듯. 자꾸 한다. 나오긴 나오는데. 이거 최대한 작은 거다. 문어 밝았죠? 안 보이네요. 아, 안 보이네요. 자를게요. 싹둑. 이걸로 됐지. 왜 이렇게 짧게 만들어졌지? 만들어볼게요. 벌써 2분 지났어? 몇 만든데 뭐 2분이 지났냐? 네, 이렇게 돌리.
빨리 청소 안 할래? 또 잠가놨다. 야들 또 문 잠가놨다.
네, 죄송합니다. 지금 할머니가 지금 돌격해가지고 시끄럽죠? 우리 할머니 성격이 터프해요. 터프라기보다는 진짜 제 방송에 지금 끼어든 사람이 진짜 많아요. 할머니랑 아빠 그 두 명 빼고는 거의 안 끼어든. 진짜 그 둘이 문제예요. 하고 그냥 이게 짧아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. 좀 길게 해야겠어요, 앞으로. 왜 똥 같다는 생각이 들지? 모르겠다. 이렇게 두고 남은 건 이렇게. 뭔가 무서워, 이거 뭔가 징그러워. 이제 뭉쳐.
토마토 스파게티 좀 작네요. 뭐 내가 만들었지만. 근데 가루가 나와. 진짜 짜증나게. 나왔구나. 이번엔 네, 아니다. 네, 토마토 스파게티 만들기였고요. 위에 뭐 이런 걸로 장식을 해주시면 돼요. 네, 장식, 시간 많이 남았네? 그럼 해야지. 아이야, 이게 왜 이렇게 안 열어지냐? 우와. 야, 엄마. 우와, 진짜 됐다. 응. 일단, 네, 뭐 이런 걸로 한 요만큼만 이거 나눠주시고요. 네, 밀대 등장. 이 밀대가 될지 뭐 안 됐듯. 딱 불러 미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거 너무 얇아서 잘 안 되더라고요. 역시 딱풀이 제일 좋더라고요. 밀대는 딱풀이나 풀 같은 걸 이용해서 밀면은 좋아요. 이렇게 얇게. 헐, 여기 들어갔음. 색깔이. 그래서 여기 쓰다가 남은 건 양상추 토핑으로 쓸게요. 여기 쓸 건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. 아, 이게 잘 안 뜯어지네. 됐다, 양상추 토핑. 포기하고 이걸로. 왜 이래 진짜. 그냥 이렇게 뜯어서 그냥 뿌리는 게 제일 좋을 듯 하네요. 제가 그릇을 만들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만들어가지고 그냥 시간상 데코는 파만 붙이고 양상추 정도만 붙이고 끝낼까요?
응, 됐다. 네, 에이! 이게 계속 떨어져. 네, 이렇게 잘 마르기만 하면 성공인데 뭔가 잘 안 마를 것 같은 이 기분. 네, 지금까지 서울우유의 토마토 스파게티 만들기였고요. 망쳤지만 네, 서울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